식혜 먹으면 사라지는 질병. 식혜의 효능. 일. 소화 촉진. 식혜는 천연 소화제로 소화를 돕는 효소가 풍부합니다. 이. 체온 조절. 식혜는 몸을 따뜻하게 하거나 차갑게 만들어 체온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삼. 갈증 해소. 식혜는 수분 보충에 효과적입니다. 사. 숙취 해소. 식혜에 포함된 포도당이 숙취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. 오. 유방통 완화. 식혜는 출산 후 유방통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육. 변비 예방. 식혜에 포함된 식이섬유가 변비를 예방합니다. 칠. 혈관 건강. 식혜는 혈관 내 콜레스테롤을 배출하여 혈관 건강을 유지합니다. 팔. 대장암 예방. 식혜에 포함된 식이섬유와 올리고당이 대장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. 구. 피부 미용. 식혜는 피부 미백과 보습에 효과적입니다. 십. 피로 회복. 식혜는 운동 후 체력 회복과 피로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. 식혜의 부작용. 일. 혈당 상승. 식혜는 당분이 많아 과다 섭취 시 혈당이 급격히 상승할 수 있습니다. 이. 체중 증가. 식혜는 열량이 높아 과다 섭취 시 체중 증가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. 삼. 알레르기 반응. 식혜는 일부 사람들에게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식혜는 적절히 섭취하면 많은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지만 과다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